고난주간 첫째 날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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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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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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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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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드디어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셨습니다. 갈보리라고도 하는데요. 그 뜻은 해골입니다. 사람들이 그곳을 해골이라고 불렀습니다. 혹자는 거기에 사형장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해골들이 굴러다녔다고 해서 라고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또 그곳이 언덕이 꼭 해골 모양이었다고 해서 그곳을 골고다다, 갈보리다 이렇게 불렀다고도 합니다. 아무튼 해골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상징입니다. 그 죽음의 상징인 해골 위에 십자가가 선 것입니다. 그 그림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해골 위에 십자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죽음의 상징 위에 십자가가 세워집니다. 십자가가 세워지는 그 순간 죽음의 상징이었던 골고다는 이제 생명의 상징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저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십자가가 세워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십자가가 세워질 때, 여러분의 인생에 십자가가 세워질 때 그 자리는 생명의 자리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죽음의 자리에 십자가가 세워질 때 그것이 생명으로 변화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끔찍한 죽음의 형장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지는데 그 시간이 금요일 아침 9시였습니다. 고문과 채찍질로 예수님은 이미 너무나 지칠 대로 지쳐 있으셨습니다. 그 지치신 예수님의 양손과 발목에 녹슨 세 개의 대못이 쾅쾅쾅 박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네가 만일 그리스도라면 내려와 보라지. 아니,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자가 세상을 구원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향해 조롱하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고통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체감되어지는 것입니다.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고통이 시작되는 그 첫 번째 순간이 가장 힘들고 괴로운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 순간, 가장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우셨을 그 순간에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조롱하고 침뱉고 뺨을 치고 채찍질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로 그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버렸고, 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겼습니다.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흐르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얼마나 추악한 존재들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에게 침을 뱉었고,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뺨을 쳤고, 우리가 예수님에게 채찍질을 가했고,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았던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흉악한 죄인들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편드시는구나. 자식이 뭔가 큰 잘못을 했을 때 아버지가 사랑의 마음으로 야단을 치죠. 그때 엄마가 자식을 감싸면서 하는 말입니다. 제가 모르고 한 짓이니까 용서해달라고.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심정이 그런 심정이 아니셨을까? 우리의 그 큰 허물을 끌어안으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라리 저를 치라고, 저를 죽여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하신 그 말씀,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 편이셨다 라고 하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은 우리 편이셨습니다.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무엇이 염려되십니까? 지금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순간순간이 두렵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의 편이셨다는 사실, 여러분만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셨다는 이 사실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오늘 고난주간의 첫 번째 날, 오늘 하루를 두려움 없이 감사함으로 찬양의 노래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 편이셨다는 이 어마어마한 복음의 메시지 앞에 저희들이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이 우리 편이시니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고 우리가 두려워할 권세가 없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저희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꽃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골의 죽음의 권세 위에 꽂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생명의 역사가 흘러나오는 것처럼 오늘 저희들의 삶 속에 우리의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가 꽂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가슴으로부터 생명의 역사가 흘러나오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를 끝까지 편들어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